그놈의 픽둘.
Let's go. 나 여기서 한 방에 너라도 뜨길 바래. 오, 씨발 떴다 미친!
홍루.
아, 개부럽다.
근데 도령 문제가 있어.
왜?
아, 파우스트 있구나. 아, 그래, 놀래라.
어.
난 파우스트도 안 보이길래 뭔가 했네.
나 지금 너한테 또 벽을 느껴버렸어.
이 벽을 왜 느껴?
갸차로 인한 벽을 느꼈어.
아니, 근데 씨발 이거. 야, 씨발 홍루 세 마리 뭔데? 이 새끼들 문제인 게,
그래도 홍루라도 뽑아서 다행이네.
이 새끼들 문제인 게 초반만 줘.
아니, 초반도 안 줘, 나는. 나 얻은 게 없어. <laughs> 넌 뭐라도 얻었으니까 다행인 거야.
뭐지, 나 방금 보라색을 봤던 것 같은데.
아니야, 기분 탓이야.
얘네 여기에 그 반전도 안 넣어놨지?
있을걸?
있어? 그 와중에? 이 새끼들 파우스트라도 줄 줄 알았더니, 야 씨발 난 다른 건 됐고 파우스트는 주나 봐라.
나는 너가 부럽다. 나 이득 본 거 하나 있어. 이거야. 나 오늘 갸차에서 유일하게 이득 본 거.
아, 그 중지하고 돈키호테.
음. 아, 근데 남은 건 저밖에 없어.
녹화 중인데.
아, 음. 튀어.
오늘도 아주
뭐야, 저 새끼 죽으니까 갑자기 풀피돼, 씨발. 잠깐만요.
저작권 저건 없지만 노래는 멈춰놔야 된다.
아, 근데 지금 캐시만 나오면 난 그 다 버려도 상관없는데 지금.
아, 그런가? 아직 박사는 모르는가? 때가 안 됐군. 다음에 이야기해주도록 하지.
좆됐네, 안 나왔네.